부인에게 손도 댄적이 없는데 강간이라고?
한 부부가 호숫가 휴양지에 휴가를 갔다. 낚시광인 남편이 배를 타고 새벽 낚시를 나갔다가 들어와서 낮잠을 자는 동안 부인이 혼자 보트를 타고 호수 가운데까지 나가서 돛을 내리고 시원한 호수 바람을 즐기며 책을 읽고 있었다. 경찰 보트가 순찰하다가 부인이 탄 보트에 다가와 검문을 했다.
부인, 여기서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책을 읽고 있는데요. 뭐 잘못된 것이라도 있습니까?
예, 이 지역은 낚시 금지 구역이라 벌금을 내셔야겠습니다.
아니, 여보세요. 낚시하지도 않는데 벌금을 왜 낸단 말이에요?
현장에서 낚시하고 있지는 않더라도 배에 낚시 도구를 완전히 갖추고 금지 구역 내에 정박하고 있는 것은 벌금 사유에 해당합니다.
그래요? 그럼 난 당신을 강간죄로 고발하겠어요.
아니, 부인남 부인에게 손도 댄적이 없는데 강간이라니요?
당신도 시방 필요한 물건은 다 갖추고 내 가까이 있잖아요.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